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금값이 연일 미친듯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금값이 우리나라 금값 중에 역대 최고가를 갱신했고요. 어, 금값 상승으로 어, 거래가 다소 위축될 줄 알았더니 한국금거래소 시월 매출이 삼천팔백억 정도로 예상되어질 만큼 금값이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금에 어, 대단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 되겠습니다. 어제 왜 금값이 역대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는지 보겠습니다. 금당 가격은 사십육만 삼천육백 원, 그람당 기준가는 십이만 삼천육백 원대 보였고요. 어, 금국제가는 이천칠백팔십 불대 보였습니다. 은가격도 천오백 원 넘어섰고요. 다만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다소 꺾였고요. 그람당 기준가는 십이만 천육백 원, 어, 돈당 가격은 사십오만 육천 원, 어, 실버도 천오백 원대 보였다가 천사백오십 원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았던 어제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미국의 음, 경제, 그다음에 대선의 불확실성과 지정학적 위기감 확대에 국제금값이 어, 장중 한때 이천팔백 불을 돌파했었고요. 각국의 금리 인하로 이자율이 낮아지면서 금 투자 수요는 계속 증가될 걸로 보고 있고 십이월까지 온스당 어, 삼천 불까지 도달할 걸로 보여진답니다. 키코는 미 부채 증가와 채권 수익률 상승 속에서 어, 무한한 상승 잠재력을 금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로이터에서는 올해 들어서 금값이 삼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에 최고의 연간 상승세를 보였답니다. 이 골드만삭스 리서치에 따르면 신흥시장의 중앙은행들이 매수를 늘리면서 금 가격이 예상보다 더 어, 높아질 것으로 어, 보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목요일 상황, 최고가를 찍었던 목요일 상황에 대한 어, 해외 전망 기사 말씀드렸고요. 다소 주춤한 금요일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의 견조한 고용과 안정적인 근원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 속에서 국제금값은 어제 사상 최고치에서 다소 어, 하향 압박을 받고 있고요. 이 미국의 신규 수료, 어, 실업급여 청구 건수가 음, 전주 대비해서 감소했고요. 아울러 구월 기업들의 해고도 어, 전월 대비해서 감소했답니다. 이는 고용이 그만큼 견조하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겠고요. 일본 중앙은행이죠. 비오제이 우에다 총재는 경제 및 물가가 전망대로 움직인다면 정책금리를 인상하여 금융 완화 수준을 조정할 것이라는 매파적 발언을 했고요. 달러 대비 엔화의 추가 하락을 방어하고 달러 가치 하락을 견인했다라고 합니다. 악시오스발 뉴스, 이스라엘 정보국 이란이 미 대선 전에 이라크에서 대규모 보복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성명을 발표했고요. 근데 이스라엘은 이란을 공격했지 않습니까? 공격을 받은 상대국에서는 당연히 다시 반격을 하려고 하겠죠. 자, 이 근본적인 원인, 누가 이 사태에 책임이 있는지는 역사가 나중에 말해주겠죠. 이 은이 군사 및 항공우주기술에서 숨겨진 수요가 가격을 사상 최고치로 끌어올리는 잠재적인 요인으로 주목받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은이 소비자 전자제품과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된다는 사실은 다 알려지고 있는데, 군사와 항공우주산업에서 활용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이 무기를 만드는 부분이다 보니까 데이터가 공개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군사 항공 분야에서 사용되는, 우주 항공 분야에서 사용되는 은 사용량이 전자제품, 태양광 패널, 투자 수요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되겠고요. 앞으로 수요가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은 가격에 미칠 영향은 매우 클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이 미국의 국방부, 에너지부, 내무부, 지질조사국 등 오 개 연방기관에서 천구백구십오 년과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은 보유량 보고를 중단했는데요. 그만큼 비밀 프로젝트라고 하는 부분의 반증이고요. 이 정확한 데이터를 파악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이 군사장비와 기술에 사용되는 은이 미사일과 폭탄, 전투기, 위성, 탱크, 잠수함, 야간 투시경, 통신 장비, 레이더 시스템, 우주 및 핵기술 등에 사용될 거기 때문에 이 노출이 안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스라엘, 이란 간의 무력 충돌에 앞으로 그 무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소비되는 은 사용량을 놓고 봤을 때 은값은 분명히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의 기사가 되겠습니다. 예, 키코발, 인도 전세계 금 소비국 이 위의 지위에 있죠. 인도에서 축제기간 금 구매 열기 지속, 사상 최고가에서 금 수요 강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인도의 축제 단테라스와 디왈리 축제를 맞이해서 금을 대거 구매하고 있고요. 금 가격 사상 최고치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답니다. 이 업계 관계자들은 주식시장의 부진 속에서 금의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인도의 금 수입 증가는 인도의 무역 적자를 확대하고 루피화에 압박을 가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로이터에서는 수요 증가와 공급 중단의 위험으로 인해 플래티늄과 팔라듐 가격이 올해 평균보다 이천이십오 년 더 어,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요. 이 공급 리스크와 생산 축소가 전망되어지고 있고, 이 시장 전망에서는 주얼리 수요가 어, 플래티늄 가격을 지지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공급 부족과 재고 부족 측면에서 어, 설문조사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의 모두는 이천이십오 년 플래티늄과 팔라듐 시장이 구조적 적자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현재의 지상재고가 공급 부족을 메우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적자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고, 이전 조사에서는 팔라듐이 이천이십오 년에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이번 조사에서는 계속된 공급 부족만을 예측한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팔라듐 가격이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코발 뉴스 계속 상승한다는 내용인데요. 어, 금값이 연말까지 온스당 이천팔백 달러에 도달할 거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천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이 마이닝 뉴스에 따르면 미국의 전자 폐기물에서 가장 많은 금을 재활용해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은 전자 폐기물에서 십삼 점 칠 톤의 금을 재활용했고요. 한화 가치로 약 일조 사천사백억 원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중국은 두 번째 국가로서 육 점 육 톤을 생산을 했고요. 한화 약 칠천억 정도. 독일이 삼 위로 보입니다. 삼 점 이 톤을 생산해서 삼천사백억 정도 하고요. 그러면 한국금거래소 에프티씨도 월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에 대한 금을 어, 정년 재생을 해서 시장이 다시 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포나인 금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연간 한 삼 톤 정도 규모거든요. 그러면 생산량으로만 놓고 보면 우리가 독일보다는 우리나라가 더 많은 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데이터 집계 기준이 어떤 기준인지는 좀 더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키코발 뉴스입니다. 미국의 어떤 지위가 계속돼서 이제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과 연관되어 있는데요. 브릭스의 탈달러화의 새로운 금 기반 어, 디지털 화폐의 도입이 전망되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러시아 외무부 차관에 따르면 디지털화가 브릭스의 경제 협력 전략의 핵심이고 브릭스가 금융 및 기술 발전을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브릭스는 경제와 문명적 지성의 최첨단을 주도해야 하고 지 세븐과 같은 서방 집단이 아니라 브릭스가 앞으로 이끌어갈 것을 강조한 성명을 냈죠. 여기에 전 영국 의원 조지 갤러웨이는 이번에 브릭스 회의가 카잔에서 있었던 모양입니다. 미국 패권과 달러 지배의 종말을 알리는 시작으로 평가를 했고요. 이 브릭스의 이런 움직임이, 그는 브릭스는 이천이십사 년 인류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어, 보고 있고 일방적인 권력과 이중잣대의 시대를 끝낼 해독제는 브릭스라고 강조를 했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당선 시에 보호무역주의 확대에 따라서 달러 강세가 전망되어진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미국에 지불하는 주한미군 주둔비가 지금보다 한 열 배 정도 상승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열 배를 주고 우리가 주한미군을 상주시키느냐, 아니면 그 열 배 지급할 거를 지불할 것을 가지고 군사력을 더 강화시키느냐, 선택의 기로에 설 걸로 보여집니다. 금값이 이렇게 상승하고 은값이 이렇게 상승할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에 대한 부담이 없는 골드 유가증권이나 실버 유가증권에 대한 투자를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또한 그 보유하고 계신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 순금 주얼리를 골드바로 전환해서 보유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국금거래소 에프티씨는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에 대한 주얼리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고순도 골드바로 전환을 해서 이 골드바로 다시 인가공을 해드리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고요. 한국금거래소 전국 가맹점에 문의하시면, 어, 자세한 내용, 어, 참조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또한 여러 그 업체들에서 발생되고 있는 산업재 스크랩이라든지 고금 또한, 음, 합리적인 가격에 한국금거래소 에프티씨를 통해서 정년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